안녕하세요. 저는 한국환경공단에서 사무직으로 근무하고 있는 박진화라고 합니다. 저는 경영학과를 졸업했고 링커스 6기 기획실 스태프원으로 활동했었습니다. 아무래도 링커스 활동을 하면서 가장 도움이 되었던 부분은 제가 선호하는 직무 말고도 다른 직무들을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한국환경공단을 준비할 때 공기업 팀들이 현직자를 인터뷰했던 것이 기억나서 실제로 연락을 드렸고 많은 정보를 얻어 최종 합격까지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또 제가 링커스에서 기획실 스태프로 활동을 했었는데 그때 여러 가지 일들을 기획을 해본 게 공기업 사무직으로서 여러 가지 일들을 기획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링커스 스태프를 한번 활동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저는 처음에 공기업에 대한 관심이 없었어가지고 실제로 컨택 때 다른 공기업 팀들이 발표할 때도 아, 저런 기업들이 있구나 정도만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저는 링커스에서 금융팀이었고 금융에 관심이 많아 은행을 주로 준비했었는데요. 사실 마지막 학기 때 은행을 최종적으로 두 곳 정도 탈락한 뒤에 같이 활동했던 면접 스터디원들이 은행과 공기업을 같이 준비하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조언을 듣고 관심이 생겨 같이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처음에 공기업에 입사하게 되면 인사, 기획, 총무, 재무, 회계와 같이 흔히 문과생들이 생각하는 그런 직렬의 직무를 할 줄 알게 되었어요. 근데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그런 경영지원 부서보다는 사업부서의 발령을 받았고 사업부서의 사업 일들을 지원하고 또 내부 경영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정리하고 홍보하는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환경 사업에 대한 공부도 많이 했어야 됐고 어떻게 보면 이과적인 지식도 많이 공부를 했어야 됐어요. 그러면서 느낀 점이 공기업에서 문과의 사무직은 생각보다 많은 일을 커버해야 되는구나 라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공기업을 준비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은 필기 실력을 높이는 것이 제일 어려웠습니다. 면접 배수가 높은 사기업에 비해 상대적으로 면접 배수가 낮은 공기업은 필기를 뚫는 게 좀 어려웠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최종 면접까지 필기 성적을 반영하는 기업들이 많아가지고 단순히 필기를 합격하는 것이 아니라 1배수에서 1.5배수 안까지 들어가는 게 좀 제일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전공은 최대한 보수적으로 회계사 1차 필기 정도까지 공부를 했고요. NCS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스터디원들과 감을 잃지 않는 정도로만 노력을 해서 필기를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워라밸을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물론 기업 부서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사기업에 비해서 워라밸이 좋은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퇴근 후에 운동, 취미생활 같이 자기 개발할 시간이 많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제 단점으로는 최근 5년 동안 좀 채용 인원이 많았어가지고 최근 좀 승진 적체 관련 문제가 좀 나고 있는 게 단점이고, 또 사기업에 비해 업무 강도가 낮은 대신 좀 급여도 상대적으로 낮은 게 또 두 번째 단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국환경공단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제가 준비하던 환경 사무직을 뽑는 게 가장 컸고요. 또한 공기업 컨택을 들으면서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기업이기도 했습니다. 또 제가 근무하고 있는 한국환경공단은 기후, 대기, 물, 토양같이 모든 환경 업무들을 총괄하고 있는 환경백화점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최근에 사회, 경제적으로 많은 이슈가 되고 있는 탄소 중립이라든지 ESG 경영을 최전방에서 계획하고 실천하고 있는 그런 공공기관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한국환경공단뿐만 아니라 공기업에 입사하기 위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필기 역량이 가장 중요합니다. 필기 점수를 좋은 점수로 뚫고 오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로는 면접 역량인데, 공기업 면접에서는 내가 얼마나 창의적인지, 얼마나 뛰어난 인재인지를 어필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 조직에 얼마나 조화를 이룰 수 있고 얼마나 같이 시너지를 낼 수 있는지에 대해 어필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러한 시너지를 얼마나 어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취업을 하다 보면은 주위 사람들과 나를 많이 비교하게 되더라고요. 주위 사람들은 얼마나 빨리 했네, 어디를 갔네, 이러한 정보들이 어쩔 수 없이 나한테 들려오게 됩니다. 저 또한 늦은 나이에 준비를 하면서 스스로 조급함을 많이 느끼기도 했고요. 근데 막상 들어와서 보니까 뭐 얼마나 빨리 했느냐 보다는 결국 취업을 했다라는 사실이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취준생분들은 주위를 둘러보지 말고 취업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결과를 이뤄내기 위해서 자기 페이스를 잃지 않고 끝까지 잘 완주해서 이뤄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도등입니다.